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고민을 들어줄 대나무 숲이 필요하신가요?
그렇다면 이곳의 다음 손님은 바로바로 당신입니다. 황 박사의
쓰담쓰담 상담소.
내 안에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시간, 마음 읽기를 통한 진정한 자아찾기, 쓰담쓰담 상담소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황상민 심리상담소의 멋진 소장님이죠. 황상민 박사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아니 박사님, 스타일을 싹 바꾸셨네요.
네. 아, 그럼요. 지금 사월이잖아요, 인제.
아, 헤어스타일을 싹
어머, 이제 봄이
네. 그럼요.
바꿔가지고 저는
느껴져요.
아, 그래요?
고등학생 한 명이 들어온 줄 알았어요.
아, 그럼요.
조금 짧게 컷을 하셨네요.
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언제 입대하냐고. 아.
<laughs> 아, 그게 더 어울리네요.
아, 그러게. 그럼요.
예. 그나저나 궁금한 게 우리나라에서는 정신 상담을 받는다 하면은 조금 이상하게 보기도 하잖아요. 요즘은 많이 나아졌나요?
그렇죠. 근데 사실 정신 상담이라는 거가 '저 사람이 정신병에 걸렸다.'라는 측면에서 많은 분들이 받아들이세요. 그런데 정신 상담이라기보다는 심리 상담이라고 하는 게 맞고, 내 마음이 어떤지를 알고 싶다.
음.
내 마음이 괴롭다. 그럴 때는 내 마음을 좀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겠다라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정신 상담이라는 거는 그냥 병원에 가 가지고 정신과에 가 가지고 약 받는다라는 형태로 됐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한테 어 약간의 두려움과 또 '나를 정신병 환자로 만드는구나.' 이런 통념에서 벗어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어, 사실 몸이 아픈 것처럼 마음이 아플 수도 있는
네.
어, 그럼요.
건데 이거에 대해서 뭐 기록이 남는다 이런 얘기도 있고 굉장히 두려워하더라고요.
아, 그건요. 그럼요. 그리고 사실 대개 정신병의 역사라고 했을 때 그것이 신체의 병처럼 취급되기보다는 자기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 또 자신을 어 뭐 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럴 때 특별한 이유 없이 음모론적으로 '저 사람 문제가 있다.'라고 공격할 때는 "저 정신병이다.
음.
정신병 환자 아니야?" 우리 그런 표현들 간혹 쓰잖아요.
그쵸.
그런 경우로 악용될 가능성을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데, 사실은 그런 부분들은 그게 정신병이 아니라 진짜 그냥 감기 걸리듯이 마음의 아픔을 겪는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냥 편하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편하게 생각한다고 그 쉽게 되나요? 뭐 우리가 건강하게 살면 되겠네요. 그럼 건강하게, 아니 누가 건강하게 살고 싶지 않아서 그래요?
아니 뭐 저한테 오늘 기분 나쁜 일이 계십니까? 뭐 근데 좀 좋게 좋게 진행하려고 하는데 왜 그러십니까?
아니에요. 지금 아, 그렇군요. 아, 그럼 좋게 좋게
네.
지금 두 분의
진행하기 위해서.
<laughs>
상황과 꼭 맞는 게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네. 그렇군요.
뭡니까?
네, 오늘의 주제가 현대인들의 분노예요.
뭡니까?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혹시 황 박사님 최근에 화났던 적 있어요?
아, 전 뭐 거의 매일 분노를 삭히고 지내고, 저는 지금 상당히 몇 년째 분노를 삭히고 지내기 때문에
<laughs>
네.
어.
분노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또 반대로 분노를 삭히다가 마지막에는 이렇게 표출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인간관계를 다 흐트러 놓는
<laughs> 그렇죠.
마지막에 소파 던지고 막.
최악의 쇼, 쇼파를 던진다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동엽 씨 같은 경우에는
<laughs> 네.
네.
본인의 어떤 분노라고까지 표현하지도 않고 기분이 좀 안 좋거나
음.
네.
뭐 신경이 쓰인다 이러면 그냥 그걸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표현해야 되는데 동엽 씨는 그걸 있는 그대로 표현하지 않고 돌려서, 그것도 아주 많이 돌려가지고
네.
어.
네.
뭐가 진짜 저 사람의 마음인지 모를 정도로 이 만들어 놓는 거야. 그리고 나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그거를 누르고 누르고 있다가 어느 날 아주 그냥 지나가는 새로 왜 그러세요?
쌓아두는 거죠. 네.
이러면 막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이게 동엽 씨의 진짜 참 심리 상태라는 걸 제가 늘 느끼거든요.
어. 음.
왜 그러지 저는?
왜 그러냐?
네.
자기 자신을 보려고 하지 않고 계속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애가 셋이잖아요. 제가 오늘도 그냥 그게 아닌데 할 수 없이 여기 나왔잖아요. 이렇게 되는 그 마음으로 지내기 때문에 그래요. 박사님, 지금 그런 말씀을 하실 때가 아닙니다. 박사님, 시간 똑바로 정확하게 오셔야죠. 이렇게 늦으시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에이 뭐 박사님 그저 늦으실 수 있죠. 속으로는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니까 이렇게 시간도 제대로 안 맞추는 거지.
아.
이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죠.
아니 그 제 마음 그래 알면서 왜 늦게 오신 거예요?
아이, 아니 뭐 늦을 수도 있지.
아니 제 마음 알면서 왜 늦게 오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쓰담쓰담 상담소 오늘의 주제 분노고요. 여러분들의 고민 사연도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 맘대로 풀리지 않는 현실 때문에 답답한 마음이 들어서 자꾸 주변 사람들에게 화를 내게 됩니다. 혹은 주변 사람들이 늘 저를 동네 북인 양 괴롭히는데요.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로 본다더니 그게 제 얘기입니다. 여러 가지 분노에 대한 고민 사연들 나눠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 후에 현대인들의 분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도록 하고요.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더블유피아이 초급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자신을 이해하고 주위 사람을 더 이해하고 싶다면 더블유피아이 워크샵에 참여하여 자신과 타인에 대한 이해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더블유피아이 초급 워크샵에 참여하세요. 문의는 공이 육이공칠 칠사삼공 또는 윌섬센터 네이버로 연락주세요.
나는 소심한 사람인 것 같은데, 아니, 어떨 때는 활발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겠는 나의 진짜 마음. 마음을 밖으로 꺼내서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진짜 내 마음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내 마음의 엠알아이, 더블유피아이 검사를 해보세요. 더블유피아이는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황상민 박사님이 십여 년간 연구 개발한 성격과 라이프 스타일의 과학적인 진단 방법입니다. 내 마음을 비춰주는 마음의 거울 더블유피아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지금 알아보세요. 더블유피아이 검사는 인터넷 검색창에 황상민의 심리연구소를 검색해서 할 수 있습니다.
쓰담쓰담 상담소 오늘의 주제는 현대인들의 분노. 으아!
예.
분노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아, 근데 분노하는 사람들 보면요, 뭐 처음부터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 아니다.
그렇죠. 네. 아니에요.
어휴, 저 정말 법 없이도 살 사람인데, 착하고 순한 사람인데 갑자기 막 돌변해가 괴물로 변합니다.
그렇죠. 진짜 착하고 순한 사람들이, 예. 네. 그리고 그 분노하는 사람들이요, 또 평소에는 상당히 위축돼 있고 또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그 분노가 폭발하니까 뭐 피씨방 살인사건, 뭐 병원에서 정신과 의사 칼로 찌르는 거, 이런 것도 우리는 그 사람을 정신병 환자라고 믿고 싶은데 사실은 평소에는 조용하고 얌전한 사람이 자기 마음속에 조금씩 조금씩 쌓여있는 울분, 그것이 마치 폭발하듯이 일어나는 그 행동이거든요.
아. 네.
음.
음.
아, 근데 분노는 왜 치밀어 오르는 걸까요?
어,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막연히 피해를 당했다, 억울하다, 이런 마음을 마음속에 계속 쌓게 되면 이게 분노로서 발작적으로 표현돼요.
음.
또 그런 사람들이 어, 어떤 경우에는 동엽 씨 같이 상당히 어, 동엽 씨가 알고 보면 상당히 감성적이고
아. 네.
어, 그렇죠.
예민하고 섬세해요.
네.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개구장이 같고 상당히
털털해
음.
털털하고 뭐 상당히 활달해 보이는 이런 상황이니까 사람들이 동엽 씨를 그냥 툭툭 건드려요.
보이고.
별거 아닌 걸로 가지고도
예.
음.
어.
건드리면 이 생채기가 조금씩 조금씩 나거든요. 그러다가 유리에 생채기 조금 있다 갑자기 왕창 깨지는,
와자장 깨지는.
깨지는 거죠.
이게 이제 분노로서 폭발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어. 근데 주변에 욱하는 친구들 보면
네.
네.
나는 원래 이랬어. 어릴 때부터 이렇게 화가 많았어라고 얘기하는데 이거 타고난 부분은 없나요?
어, 타고난 부분이 예민하고 섬세한 사람이 자기를 감정을 그때그때 표현하면 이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밥솥에 수증기가 있을 때 그걸 쭉쭉 중간중간에 뽑아주면 되는데 압력솥.
뽑아주면 네. 네.
근데 그걸 안 뽑고 갑자기 뚜껑 열면 뻥 터지잖아요.
뻥!
아.
그런 식으로 심리가 작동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럼 좀 예민하거나 성격이 조금 뭐 이렇게 남, 남들보다 조금 분노를 참지 못하는 분들은 조금 조금씩 분출하는 게 훨씬 나은가요?
그렇죠. 그런데 대부분 경우에 그 분출을 하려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또 착하고 나는 조용한 사람인데 나를 표현하면 안 되니까 대개 처음에는 그거를 긴장한 상태로 있고 그 긴장한 상태가 이제 신체화 증세로 나타나요.
음.
그래서 무기력감을 느낀다든지 또는 면역 기능이 떨어져가 동엽씨처럼 뭐 환절기가 되면 항상 감기를 달고 살아요.
아. 네.
음.
뭐 본인은 뭐 애가 감기에 걸렸어, 저도 걸렸어요 그러는데 그거하고는 관계없이 그냥 걸릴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참고 산다라고 하는 거는 마음속에 진짜 어떤 외부에서 오는 억울하고 불편한 거를 그냥 참고 지내면 결국에 나중에는 병으로 나타나요.
근데 그거를 뭐 화를 평소에 조금씩 푸는 게 난지 아니면은 뭐 강한 운동을 하라든지 뭐 명상을 하라든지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아, 합병으로.
그런 다른 쪽으로 푸는 것도 괜찮나요?
그렇죠. 그게 다 푸는 방법이죠. 운동을 한다는 건 몸을 움직이면서 내 몸이 대신 푸는 거고, 명상을 하면 이제 보통 이 명상이라는 거를 하면 내 마음이 진정될 거다라고 믿는데,
음.
네.
아무리 명상을 해도 계속 화가 치밀어 올라오는 거는
네.
음.
마치 면벽수도 하면서 용맹정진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고서는 그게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잘 안 되거든.
그렇죠.
음.
저도 어떤 좋은 글귀를 읽고 말씀 듣고 박사님이 이렇게 또 얘기해 주시면 또
그래서 오죽 예.
네.
저를 다스렸다가도 어떤 상황이 탁 오면 그 분노는 그냥 불같이 막 화산 폭발하듯이 올라오기 때문에
금방. 그럼요.
음.
막 정신적으로는 이성적으로는 이거 아니야, 지금 이러면 안 돼 하면서도 계속 분, 분출되더라고요.
그럼요. 그래서 뭐 손님들이 뭐 백팔 배를 해라, 명상을 해라 이런 이야기 하는데, 사실은 그건 그분들 나름대로의 수다하는 사항이고, 일상생활에서 살아가고 여러 사람들을 볼 때 또 가장 중요한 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주위에 있는 환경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인간관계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그 마음을 느낄 때 결국에는 더 내가 억울하게 당했다, 희생자 모드로 되거든요.
네. 어. 음.
그래서 그럴 때는 내가 세상을 통제하겠다, 관리하겠다라는 마음보다는 아, 그냥 항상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음.
그 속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흘러가는가. 뭐 배를 타고 강물을 따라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배를 타고 해류를 파도를 따라가는 사람인가,
네.
음.
내가 서핑보드 위에서 서핑을 하는 건가, 이런 것처럼 자기가 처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려고 노력한다면 그 분노가 자연스럽게 줄어든다라는, 이거는 이제 저 같은 약간의 idealist 성향의 사람들이 자기를 이해하고 자기를 알아가면서 찾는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보다는 주위에 있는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돈을 많이 벌어야지, 내가 돈만 많이 벌면, 내가 권력을 가진다면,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면 이게 없어질 거라고 믿는데, 그런 경우에는 더 그 분노가 높은 자리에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요 더 분노를 많이 표현해요.
아, 불안하니까 그런 건가요?
어, 불안하기보다는 자기가 이제 분노를 다른 사람들한테 소위 말하는 갑질을 해도 되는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아.
아.
하게 되거든요.
야.
그렇군요. 근데 한 번씩 분노를 이렇게 표출하고 났을 때 후회가 엄청 밀려오더라고요.
아, 그렇죠. 동엽 씨 같이 착한 사람들은 그래요.
내가
<laughs>
아, 그래요?
근데 미자 씨 같이 <laughs> 조금 그런 부분에 신경 안 쓰시는 분은
<laughs>
음.
네.
어, 내가 화를 낼 만하니까 냈지. 이렇게 생각하고 지낼 수도 있는.
아, 그리고 그냥 넘어갑니까, 미자 씨는?
그렇죠.
저는 화를, 화를 내는 스타일이 아닌데 한 번 내면
후회 이런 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렇죠. 당, 그렇죠.
정말 모든 걸 다 뒤집어 놓고
당연한
네.
다 부셔 놓는데
이유가 있어요.
네.
그러고 나면은 아주 뿌듯해요.
그렇죠.
뿌듯해요?
내가 뭔가를 했다.
네, 아주, 아주, 아, 정말 잘했다.
그렇죠.
이거는 딱 적절한 타이밍이었다. 스스로 굉장히 만족해요.
그렇죠. 네.
저는 정말 불합리한 걸 보고 혼낸 다음에도
네.
네.
돌아서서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러게 조금만 참을 걸.
와, 다르군요.
저는 워낙 화를 안 내니까 이제 한 번 내고 막
그럼요, 그럼요.
네.
그 미자 씨는 일주일에 한 번 내고요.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동엽 씨는
네.
<laughs>
네.
일주일에 한 번 내고 이 차이밖에 없어요.
똑같잖아요, 그러면.
예.
일주일에 한 번씩.
어, 근데 같은 일주일을 생각하는 게 다르죠.
음,
본인은
아.
저는 오래 참았다고 생각합니다.
일주일이, <laughs> 그렇죠. 일주일이 길고 이쪽은 짧거든요.
예. <laughs> 아니, 그나저나 요즘에 일상에서 더 욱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게 뭐 층간소음으로 살인도 일어나고 운전할 때도 보복 운전도
<laughs> 아, 그렇군요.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많아지고 하는데 예전에 비해 좀 욱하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은데 어떤가요?
그 예전에 비해서 욱하는 사람이 많아진 게 아니라 예전에 비해서 자기 생활을 자기가 만들어 간다고 느끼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살아가고 내가 손해보고 있고 억울하다라는 마음을 가지는 분들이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최근에 모 항공사 우리 전 부사장님이 남편한테 막 고성 지르고 하던 동영상이 공개되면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분노 조절 장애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제가 이것도 몇 번 여기 상담에서 이야기했는데요.
네.
네.
정신과 의사들은 그거를 분노 조절 장애라고 표현해요.
네.
네.
근데 그 분노 조절 장애가 동엽 씨한테 분노 조절 장애라고 그러면 동엽 씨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좀 기분 나쁘긴 나쁜데.
그렇죠. 그럴 때 사실은 어떤 사람이 상당히 예민하고 감성적이고 섬세한 사람이 자기가 실제로 자기 자신을 표현을 할 때 사실은 어느 회사 부사장 이 폭행 또는 폭언 또는 막말 이런 상황일 때 그 사람 자체가 인성이 잘못했어 또는 분노 조절 장애 정신병에 걸려서 그렇다라고 이 정신과 의사들은 진단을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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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보다는 그 사람이 실제로 자기 삶에 있어서 상당히 예민하고 감성적인데 그거를 자기가 항상 뭔가 당했다든지 속임수를
음.
음.
당했다든지 저 사람들이
네.
음.
제대로 나를 뭐 하지 않고 일을 하지 않고 날로 먹는다든지 이런 식의 피해의식을 끊임없이 가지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서 또 자기 마음을 충분히 누구랑 공감하거나 또는 자기를 지지하고 믿어주는 그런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 자기가 그다음부터는 마치 개구장이 애들이 장난감을 비틀어 가지고 망가뜨린다든지 또는 뭐 이
음. 음.
음.
동물들을 괴롭힌다든지 하는 그런 행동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러니까 약간 피해의식도 있는 거네요, 한편으로.
아, 그럼요. 그게 가장 놀라운 게 우리가 갑질이라고 뭐 기업인들, 회장님들 뭐 이상한 행동했다고 할 때 그거는 진짜 그분들이 갑질을 약한 사람들을 괴롭힌다라는 개념보다는 저 사람들이 나를 덩쳐먹고 나한테
네.
음, 이용하고 있다.
이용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정당하게 내 나름대로 저 사람들을 대하는 거다.
음.
이런 식의 심리에서 사람을 대하는 거죠.
아.
그렇게 들으니까 또 이해가 되기도 해요, 한편으로.
야, 이게 참 누가 잘못했고 누가 잘못 안 했다 얘기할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바로 그거죠. 그게 이제 옛날에는 우리가 한 식구다, 뭐 한 공동체다 이러면서 소속감이나 유대감을 많이 인정받을 수 있었는데
그러네요.
네.
어느 순간에 사람들은 같은 회사에 일하는 동료, 뭐 같은 직장에 있다 하더라도 위아래 옆 갈 것 없이 전부 다 언제 저 사람들이 뒤통수를 칠지 모르고
라이벌이네요.
음, 그쵸.
내한테 후 칼로 찌를지도 모른다.
네. 네.
그러는 심리 상태로 인간관계가 만들어지니까 뭐 조금이라도 나은 자리에 있으면 그 밑에 있는 사람을 더 이 불신하고 더 어떻게 보면 이상한 행동을 함으로써 저 사람이 나한테 무서워서 떨게 만들어야 된다.
음. 음. 어.
이런 식으로 동물 훈련시키듯이 훈련시키는 행동을 마치 자기 방어 행동처럼 보이는 거죠.
아, 이거 참.
그, 아, 이렇게 또.
이 해결 방안도 나중에 얘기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해결
예.
네.
방안이 있죠.
자, 네, 듣고 와서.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청취자들의 물음에 황 박사님이 즉각 대답해 주시는 코너 속 코너죠. 킹문킥답 시간입니다.
네, 오구이칠 님이 또 문자를 급하게 주셨는데요. 층간 소음 때문에 경비실을 통해 자제 요청을 했는데요. 윗집에서 사과는커녕 더 시끄럽게 쿵쾅거리는 겁니다.
음.
화가 나서 밀걸레로 두 번 두들겼거든요. 그리고 되려 두들기기, 두들긴 거 맞냐고 내려왔습니다.
어.
야, 이후에도 새벽에 세탁기를 돌리거나 청소기를 돌리는 등 보복 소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웃끼리 얼굴 붉히고 싶지 않은데 소음 때문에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자가주택이고 윗집은 전세인데 이사 가기만을 기다리는 것도 힘드네요.
네, 사실 층간소음 때문에 진짜 힘드신 분 사연인데요.
네.
네.
여기서 재밌게도 층간소음하고 전혀 관계없이 뭐라고 돼 있어요. 저희는 자가주택이고 윗집은 전세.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굳이 이 얘기를 왜? <laughs>
왜냐, 그 이걸 이야기하시는 분은 적어도 어, 전세니까 저 사람들이 나가겠지 이런 마음으로 하셨는데 그 밑바닥에는 어쩌면
음. 어.
너네는
다른 게 너희들은
아.
너희 집도 아닌데 라는
그렇죠.
어,
그런 게 깔려 있었어요.
그런 것도 그렇죠.
나는 집도 있는 사람인데.
그런 식의 생각들이 암묵적에 깔려 있죠.
음.
그럼 윗집에 있는 사람은 뭐 그런 걸 보고 저 사람들이 지집이라고 우리한테 갑질하네 이런 마음으로 얼마든지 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거든.
음. 음.
그냥 같이 위아래로 사는 이웃이고 이웃이 서로서로 조금 불편하게 하면 그거를 참으면서 같은 이웃으로 우리 집에서도 좀 뭐 불편하게 할 수 있겠지. 근데 저 사람들이 잘 참아주고 있어. 이런 식으로 서로서로를 도운다는 마음이 아니라 저 자식 무슨 일을 하고 있지, 나쁜 놈, 이런 반응으로 대하게 되는 거죠. 사실은 이 부분이 그러면 뭐 성인군자인 척하고 지내란 말고 참고 살아란 말입니까? 근데 사실은 도시에서 살고 공동주택에 살 때는 자기 집이든 전셋집이든 항상 시끄러워요.
시끄러 이런저런 시끄러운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
음.
그리고 대개의 경우에는 윗집에서 콩당콩당해서 시끄럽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네.
네.
그게 옆집에서 들을 수도 있고 어쩔 수도, 그거를 정확히 밝힌다는 게 참 힘들어요.
어.
그니까 위에 집이 아닌 경우도 있더라고요. 주변에
그럼요.
맞아요.
다른 집에서 들리는 소리도 있는데.
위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예.
저희 집하고 좀 비슷한 상황인 게 저는 전세고 아랫집은 자가입니다.
음. 네.
<laughs> 그럼요.
근데 저희는 걷지도 않았거든요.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우리 윗집이 또 애들이 많이 살아요.
그래요.
근데 좀 뛰지 마세요 했는데 우리 <laughs> 누워 있었거든요 다.
예.
음.
그래서
근데 그 집에 애가 셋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아니 위에 집이 뛰었는데 우리도 시끄러웠는데 참아서 우리 아이를 키우니까 근데 아랫집에서 계속 우리 보고 뛴다는 거예요.
똑같은 상황이에요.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음.
우리 안 뛰었거든 했더니, 했더니 또 찾아왔더라고.
찾아와서 확인해야 돼요.
아.
그럼 안 뛰어요. 우리 누워있어요 했더니 뛰었잖아요 하고 그냥 내려가는데 너무 억울하고 섭섭하더라고.
그러게. 그럼요. 그럼요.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집 것만 네 명 있었잖아요.
네.
네, 애 네 있었을 때 모든 시끄러운 다 우리 집이야.
아이가, 네.
우리 집 애들이 집에 없을 때도 시끄러운 거야.
어.
와, 억울하네.
예, 근데 그걸 억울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음.
네.
저 사람들이 우리 집에 애 많은 거를 시기 질투하나 보다.
<laughs>
아, 그렇죠.
아우, 마음 편하겠다, 본인이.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이렇게 해답을 주셔도 그 마음이 안 생기는 건 왜
지내야죠.
그니까요.
그럴까요?
그럼요.
일이팔공 님은 저는 속에 있는 말을 잘 안 합니다.
네.
스트레스 받으면 뭐라도 해야 되는데 싫은 소리를 하기 싫어서 참다 보니까 화병이 생겼어요. 언제부턴가 가슴이 답답한 증상과 함께 명치에 뭔가 걸려있는 것 같은 고통이 따르는데 이거 심각한 건가요?
아주 심각해요.
그 명치 뭐 걸린 거 이게 바로 화병 아닙니까?
아이, 그 화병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이는데 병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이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뭐 신경 쓰는 거나 힘든 거를 현명하게 대처하지 못해서 생기는 부작용이죠.
네.
근데 이게 왜 심각해요? 그냥 화, 그때부터 화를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뭐 이전에 화를 표현하거나 자기 표현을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어느 날 화를 내고 표현을 하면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미쳤다고 그러죠.
음.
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본인이 속에 있는 말을 잘 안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표현을 해야 돼요. 그런데 속에 있는 걸 말로 표현하지 말고 글로 적어요. 이게 사실은 글로 적으면 말을 표현하는 것보다 더 본인한테 도움이 돼요.
어.
아.
어.
그래서 말로 표현하면 지가 무슨 소리 하는지 본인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글로 표현하면 자기 마음이 스스로 진정이 돼요. 그래서 명상보다 저는 훨씬 더 좋은 게 글을 그냥 자기가 느끼는 대로 쓰도록 하는 게 되고요.
음.
근데 이렇게 써놓으면 누가 또 보면 그게 또 일이 터지잖아요.
누가 보면 어때요?
아, 제가 이렇게 막, 아, 너무 답답하고 힘들고 아내 때문에 이렇다.
누가 믿고 막 이런 거.
어, 그걸 했는데 우리 아내가 딱 보더니 오빠 나한테 미운 감정이 있었어?
그렇죠. 네. 어, 몰랐어? 이러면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그럼 그걸 가지고.
아, 몰랐어를 못했네 내가.
음.
그렇죠.
죄송합니다 하는 말에
네.
음.
일이 또 꼬였네.
그럼요. 항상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어.
음.
표현하고 나서 부정을 하는 거. 이게 자기를 속이는 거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그거를 딱 알았을 때 상당히 언짢아하고 싫어하고 그러니까 그걸 또 풀어주기 위해서.
예. 언짢아하고 싶 봐봐요. 본인이 상-, 내가 쓴 글로 인해 가지고 상대방이 언짢아하고 싫다면 왜 그 사람은 언짢아하고 싫은지에 대해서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냥 그걸 풀어주려고 노력할 게 아니라 나는 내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는데 내 마음을 네가 받아들이기 힘들어하고 그러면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러니까 서로의 마음을 알고 하는 것이 우리가 소통이지, 서로 말만 찍찍 할 말만 하는 건 소통이 아니에요.
아, 이오공구 님이 또 문자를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제 마음을 이해해 주지 않으면 화가 납니다. 너무 화가 나서 물건을 집어던지고 속으로 왜 이것도 이해를 못 해줄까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음.
그리고 또 후회를 합니다. 참을 수 있어야 하는데 참는 게 너무 어려워요.
와, 근데 물건 집어던지는 건 습관이 되는 것 같아요.
습관이에요. 그건 폭, 폭력적인 행동은 습관이에요.
근데 이, 이렇게라도 던지면서 치밀어 오르는 화를 좀 누그러뜨릴 수 있는 뭐 이렇게 행동이라고 자기는 생각하면서 던지고 막 그러지 않나요?
어, 글쎄요. 그렇게 혹시 생각하고 행동하시는 분이 있으면
이걸 던졌을 때 좀 뭔가 좀 화가 내려간다든지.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게 습관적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 되면 정신병원에 집어넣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음.
아, 물건 던지는 건 좋은 행동이 아닙니까?
아, 그럼요. 부부싸움 할 때 물건 던지면 그걸 보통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지랄발광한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음.
근데 이런 용어를 쓰는 것조차도 당혹스러운 게, 그거는 문명화된 인간으로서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근데
근데
근데 이렇게 하는 심리가 이렇게 해야 내 말을 듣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 이야기예요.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어, 알았어, 알았어. 네 말대로 하자.
그, 그건 무, 말을 듣는 게
아니, 의외로 또 그렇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음.
아니라 마치 그렇잖아요. 우리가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음. <laughs> 네, 그거죠.
이 행동을 그냥 하는 거죠.
네.
네.
근데 뭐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이렇게 해서 똥이 무섭냐 뭐 이런 식으로 뭐 합리화할 수 있지만 가족 안에서 만약에 이렇게 됐다. 그러면 뭐 상대방이 그거를 처음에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가다 가다 보면 그분도 면역성이 생기면서 같이 던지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럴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저한테 상담을 오는 많은 가족들은
네.
네.
그냥 어떻게 하면 정신병원에 입원시킬 수 있을까요?
<gasps> 어, 이것도 무섭다.
물어봐요. 네.
와, 무섭네요.
그래서 그거는 본인의 생각이나 본인의 감정을 잘 표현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감금되거나 스스로 격리되는 이
어. 네. 어.
어.
일차적인 행동이니까 그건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분이 그렇게 하고 나서 지금 후회도 하고 참을 수 있어야 하는데 참는 게 어렵다는데 그럼 참는 방법, 이렇게 물건을 안 던지거나 화를 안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떻게 고칠까요?
그렇죠. 일단 본인이 막 화를 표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할 때 아까 제가 가장 먼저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 생각이나 느낌을 글로 써봐라고 그랬거든요.
글로 써라. 네.
음.
그런데 그거조차도 자기 못하죠. 그럴 때는 혼자 있는 공간을 찾아가 가지고 거기서 혼자서 지랄발광을 하고 던지면 돼요.
음.
아, 아무도 없는 데서.
없는 데서요. 그럴 때는 참으려고 할 필요 없이 표현을 하는데 아무도 없는 데서 해라는 거예요.
음.
어, 혼자 있을 때.
음.
예, 미자 씨 잘하잖아요. 그죠?
어, 보셨나요?
네. <laughs>
어 그래요?
<laughs> 그 요즘은 스트레스
네.
어.
카페라고 해가지고 밥,
예.
그렇죠.
밥솥이랑 뭐 라디오 이런 거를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죠.
망가진 걸 부수는 그런 카페들도 있어요.
그렇죠.
스트레스를 혼자
아.
그것도 필요해요.
푸는 식으로.
네.
아 그래요?
그건 괜찮아요.
예. 근데 육하나사이님은 저는 분노가 막 생길 때 현장을 벗어난 게, 벗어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음.
맞아요.
그것도 도움이 될까요?
맞아요. 그거 좋은 방법이에요.
어.
예, 왜냐면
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부싸움이 한 번씩 일면 저는 막 분노가 막 올라오니까 밖으로 나가려고 하고 아내는 "한 번만 나가 봐라.
네. 네.
나가는 순간 뭐 너 끝이다."
끝이다.
끝이다.
이렇게 하니까 저는 이거를 삭히기 위해서 나가는데 못 나가니까.
어떻게 화장실에라도 들어가야 되나?
맞아요.
어 그럼 문 두드리죠.
<laughs>
두드리면서 "나와 봐.
예.
일단 얘기 좀 하자." 그러는데
근데
갑자기 목욕 좀 하려고.
네.
네.
그게 스스로 서로 뭐 그때 얘기가 안 돼요.
<laughs> 네. 서로 안 되다
음.
예, 특히 동엽 씨하고 동엽 씨 부인하고
보니까.
음.
우리 집 봤습니까?
이 아이 제가 더블유피아이
많이 들어서.
네.
프로파일 두 분 거 내가 알고 있잖아요.
음, 그쵸.
<laughs> 예.
그러니까 두 분은 서로 대화를 통해 가지고 뭐 대화가 잘 통하거나 그 쉽지 않아요.
네.
그냥
어.
음.
몸은 잘 통할 수 있겠지만.
음.
네, 그래서 이 그 부분은 일단 무슨 문제가 생겼다.
네. 네.
그럼 동엽 씨는 그 이실직고 뭐 이거저거 하지 말고 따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그냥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한, 내가 나쁜 놈이야. 그렇지만 앞으로 잘할게. 이 이야기만 하고 그냥 사라지면 돼요. 근데 그 이야기를 하지 않고 사라지면 이 두고 보자 라는 거기 때문에 부인은 못 참는 거예요. 사라지고 싶어도 다른 데 가고 싶어도 당신 말이 맞아. 내가 죽일 놈이고 내가 진짜 잘못했어. 그래. 그러고 떠나면 돼요.
그러면 야 이
그 얘기를 무릎 꿇고 하는 게 더 도움이 될까요?
아이, 뭐
<laughs>
진짜야. 이 녀석아.
무릎 꿇는 그런 건 아니에요.
오빠가 무슨 죄인이니. 내 내 잘못 다 네.
그냥 지갑에 있는 현금 다 던져주고 나오는 게 가장 효과가 있어요.
<laughs>
바로 풀릴 것
그러면
네,
같네요.
괜찮으십니까 집은?
네.
예, 그럼 여기서 오늘의 주제와 관련된 황 박사님의 핵심 한마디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십 초로 정리하는 촌철살인 한 줄, 황 박사의 심리사전.
오늘의 한마디는요?
현대인들의 분노는 소통의 노력이다.
아 소통의 노력이다.
소통을, 네, 어렵네요.
이 쪼끔 어렵습니다.
어렵죠. 그 말은 뭐냐면요.
네.
현대인들은 내 마음이 이래. 또 나를 좀 알아줘. 내가 이런 생각이란 말이야. 이런 기분이란 말이야. 라고 소통한다고 이 분노를 표출하는데
네.
음.
그게 소통이 되겠어요? 아니면 삽질이에요?
안 되죠.
그 삽질인 것 같네요.
예.
삽질이죠. 그래서 현대인들의 소통의 노력이 잘못된 소통의 노력을 제가 그냥 소통의 노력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어.
서로서로 자기 얘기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그럼 이
그렇죠. 그렇죠.
서로 듣질 않고.
분노를 좀 슬기롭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슬기롭게 표현한다. 참 그 부분에 있어서 자기를 알고 자기를 표현해야 되는데 자기를 남한테 알리려고 하니까 이 소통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어.
이 우리가 소통을 해야 된다 말을 할 때 그 소통은 다 다른 사람들한테 나를 좀 알아주세요. 내 마음이 이래요. 라고 막 외치는 거를 소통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소통은 다른 상대방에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나에게 하는 이야기가 진정한 소통이거든요.
음.
아, 이 또 소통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또 꼭 주제를 한번 만들어 가지고 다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기와의 대화, 자기 마음 읽기.
예, 현대인들의 분노는 소통의 노력이다. 이제 박사님 보내드릴 시간인데요.
일찍 오셔야 됩니다.
네.
<laughs> 이렇게 표출하면 되나요?
네, 잘 하셨어요. 제가 분노를 표현하지.
네, 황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는 목요일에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황심소는 나 혼자 고민하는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를 공개 상담함으로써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의 고민을 동시에 해결해 드립니다. 황심소에 사연을 보내주신다는 것은 채택이 될 경우 청취자분들과 공유한다는 것을 기본 전제로 하며 별도 동의를 구하지 않습니다. 황심소에 사연이 채택될 가능성을 기다리기보다 당장 상담이 받고 싶은 분, 비공개로 박사님과 직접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즈덤 센터에서 유료 상담 신청을 개별적으로 해주세요. 황심소와 멀리 계셔도 전화 상담까지 가능하답니다. 위즈덤 센터 메일은 w i s d o m c e n t e r 골뱅이 네이버 닷컴, 전화번호는 공이 육이공칠 칠사삼공입니다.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